잡채밥. 엄마 거. 오, 잡채밥 이건가 봐. 세트 이거다. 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세요. 오, 쬐. 오. 아, 나 부먹 아닙니다. 전 찍먹이라서. 야, 부먹 먹은 사람들 안 됩니다. 무조건 부먹은 아니에요. 찍먹, 찍먹, 찍먹. 콜라도 먹을게. 오, 콜라도 먹고 먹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 먹채는 좀 언제 오는지 나부터 먹을게요. 먹채는 먹으려 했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요. 오, 쫄아. 와, 좆된다. 와! 와, 좆된다. 와. 와, 존나. 와. 이거 봐. 와, 존나. 와, 오징어도 있어. 와. 와. 오. 오, 쟤. 아, 잘 먹겠습니다. 와. 와, 형님 이거 봐봐. 먹어볼게요. 아, 바다님 안녕하세요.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씨발. 아.
하이 위로 든 손.
아, 존나. 뿔면 먹겠네, 와. 짬뽕 원래 뜨거울 때 먹는 게 알죠? 원래 짬뽕 자체는요, 추천이랑 즐겨찾기 눌러주시고요. 짬뽕 원래 뜨거울 때 먹어야지 맛있는데. 아. 우동되면 맛없거든. 아. 알지? 우동되면 맛이 없어요, 짬뽕 자체가. 알죠? 뭔 느낌인지 알지? 여러분들 하나만 싸주십시오. 14개 싸주세요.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한사 발휘하자.
이거 다 안 된다. 아이씨. 이거 다 안 된다. 아이씨. 다 못 먹겠다. 다 먹으려 했거든요. 다 먹으려 했는데, 아이씨. 다 먹으려 했는데, 아이씨. 좀 도와줘. 아, 14개 하나씩만 싸줘요. 100명 있는데. 오, 일단은 형님들 먹을게. 오, 먹게. 먹을게요. 일단 먹을게. 씨, 먹어야겠다. 일단 먹을게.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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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먹을게, 먹을게, 먹을게. 먹을게, 먹을게. 먹는다. 아, 오, 사례가 뒤질 뻔했네, 와. 와, 나 사례 걸리면 뒤질 뻔했네, 와. 와, 나 사례 걸리면 뒤질 뻔했어, 와. 구라가 아니라, 와, 나 사례 걸릴 뻔했는데? 와, 나 사례 걸릴 뻔했어, 아. 엄청 맛있네. 뭐 맛없어요. 해물도 있는데.
난 저기 얘기한 줄 알았어. 영빈관 얘기한 줄 알았어.
나랑 영민가 아니야. 맛있어, 먹어봐.
영빈관에는 저기 맛없었어.
그래?
삼성 저거.
아, 오징어도 있고 다 있어.
영빈관은 맛없어.
영민은 맛없다고? 아, 와, 맛있어. 매콤해서 맛있어요. 50개 싸, 오, 아, 형님들, 14개씩 하나씩만 싸줘. 보고만 있지 말고. 나 밥 먹게. 14개씩 하나씩만 싸줘요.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케이.
또 먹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먹게, 또 먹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숟가락은 안 줬나 봐.
숟가락 안 줬어. 오, 먹을게요. 오, 먹을게요. 먹을게요. 면이. 아, 면 다 떨어졌다. 아씨, 다시, 다시. 오, 오, 오. 면 좋아라. 깼네, 이게. 안녕하세요. 먹을게요, 일단. 잠시만요. 먹을게요. 도전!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헐. 뭔데? 헐, 홀리 쉣. 뭡니까? Holy shit.
맛나게 드세요.
Holy shit. 담배풍 몇 풍이야? 담배가 4개네. 아, 죄송합니다.
조용히 하라고.
담배가 4개네. 아, 알았어. 담배가 4개. 아, 감사합니다. 네, 죄송해요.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멱살 앉아.
밥 드세요. 히읗 히읗.
예, 밥 드실게요. 예, 알겠어요. 멱살 앉아줄게요. 예, 밥은 먹을게요. 예. 담배는 못 펴도 예, 고맙습니다. 아, 제리씨 고마워요. 예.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양이 엄청 많은 거 아니야?
엄청 많아.
양이 엄청 많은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와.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뜨거워.
아, 큰일 났는데. 아. 와, 마이너스 19개. 아, 좆된다. 아, 못 먹네. 아. 감사합니다. 두 분 다 감사합니다. 아, 못 먹네. 맛 어때?
맵네.
맵고 맛있지?
응.
맛있어. 아, 때리는 최고고, 댕댕이 누나도 최고고, 여러분 다 최고예요. 여러분 다 최고입니다. 아, 어떡하냐.
맛있어.
아,
뭘 말? 맛있어.
먹어, 먹어.
아니야, 자는 거야, 냅둬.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국물 한 사발 기역 기역.
냅두라고.
네, 국물 한 사발 먹으래?
응.
국물은 괜찮아?
아니, 50개 쌌어.
국물? 알았어. 국물은 먹을게요.
아, 국물 지린다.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존나 맛있겠다. 국물은 지린다. 와. 야, 국물은 지리네요. 와. 감사합니다. 국물 진짜 지려. 국물 진짜 맛있네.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연 부러우 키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을 수 있어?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몇 개입니까? 마이너스 몇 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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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먹어도 돼.
오케이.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언렁 먹어연 키읔.
예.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엔스네 소즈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헷갈리네. 아, 계산 좀 해주세요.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수답이라고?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총무는 또 뭐야? 총무는 뭐냐? 또 총무는 뭐야? 아, 미쳐버리겠네. 와, 밥 말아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하나씩만 보태주시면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밥까지 가져왔어. 하나씩만 보태주세요. 총무는 뭐야? 한 번 더, 14개 한 번씩만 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밥을 못 먹고 있어가지고.
124단 총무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딱 말해 먹고 싶냐?
예, 먹고 싶어요. 예. 아, 먹고 싶습니다. 못 먹어요. 밥도 말아 먹어야 돼가지고. 아! 이거 먹으면
124단 대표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 어쩌라고 하고 걍 먹자.
안 됩니다.
부럽다.
나 그 사람이, 나 걔가 아닌데요? 나 걔가 아닌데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나 그 사람이 아니에요.
아, 안 됩니다. 예. 전 안 받을 거예요.
가을 닮은 바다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밥 한 사발 하자 키읔 국물에 말아서.
예. 안 돼.
밥 있었어? 많아?
밥 많아. 엄청 많아.
엄마 했나 보다.
한 번도 안 먹었어.
야, 그릇 하나만 꺼내봐.
왜?
서봐.
왜?
서봐.
가람 밥 먹으러 먹게?
응.
여기 있잖아.
그릇 꺼내라, 그릇.
그래, 얘기 너 왜?
이거 덜어야지.
면?
응. 면 풀어가지고.
어, 어.
아까보다 더럽고. 넣어놓으니까 계속 겠고, 그냥.
아, 먹을게요. 한 사발이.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거 한 사발이. 한 사발이 할게요, 이거. 한 사발이 하겠습니다. 한 사발이 할게요. <coughs> 아! 아! 목에 걸렸어.
매워. 목에 걸리면.
아! 아, 목 매워. 목 존나 따가워. 아. 아.
나 저래서 날 쳐다보는구만.
아.
음. 나 쳐다봤어?
목 존나 따가워. 아, 목 따가워.
오로로. 오로로.
아, 목 따가워. 아. 아.